자네는 도대체 입사한 지가 몇 년 차인가? 아직도 이런 거 하나 제대로 못해서야 원. 후배들 보기에 부끄럽지도 않나? 마음에 안 들면 안 나와도 되네. 정신 차리고 똑바로 하게나.
아, 그 꼰대 팀장. 넓은 이마에 딱밤 한번 때리고 나왔어야 되는 건데. 그 팀장을 어떻게 하지? 정말 너무 화가 나. 아.
아, 그래. 우리 예수님이라면. 그래, 우리 예수님이라면. 용서하고 사랑하는 거야. 팀장님, 커피 드세요.
고맙네.
네, 안녕하세요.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이에요. 요즘 이제 그 러브버그도 사라지고 아직 좀 있나요? 거의 많이 사라졌죠. 그래도 많이 좀 날씨도 좀 더워지고 아주 좋은 여름을 만끽하고 있죠. 오늘 그 인트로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혹시 이거 디즈니에 나온 거 영상을 캡처해서 쓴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만든 겁니다. AI로 잘 만들었죠. 오늘은 조금만 좀 수정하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비하인드 스토리를 좀 말씀드리자면 목소리를 분명히
자네는 도대체 자네는.
한 사람 목소리로 만들었는데 이상하게 다른 목소리로 자꾸 바뀌어요. 이게 신기한 노릇이죠. 마지막 장면에 보면은 이 젊은 남직원이 주인공 원래 김집사님입니다. <laughs> 네, 이 김집사님이 자기 직장 상사에게 커피를 주는 장면이 나와요. 그죠? 커피를 주고 사실은 둘이 화해시키려고 포옹하라고 했는데 요즘 이 성평등 지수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차별금지를 얘가 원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니 그냥 화해 포옹을 하라니까 둘이 뽀뽀를 하고 있네요. 키스를 하고 있어가지고 놀래서 아니야 키스하지 말고 안기만 해 라고 했더니 아주 얼굴을 부비고 부비고 난리도 아닌 거예요. 아, 이런 세상에 큰일 났다 어떡하지 하다가 아예 그냥 악수만 해라 악수만 해라 했더니 악수하면서 이제 땡겨서 안고 있네. 아하, 이런, 도저히 안 되겠다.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 해서 다시 아예 그냥 다시 만들어야지 해서 커피를 놓고 도망가는 걸로. 커피를 놓고 도망가니까 못 앉잖아요. 그죠? 커피를 놓고 도망가니까 팀장님 주워서 웃으면서 안녕 하는 걸로 <laughs> 네, 그렇게 새로 만들었습니다. 요즘 AI가 은근히 재밌어요. 이렇게 만들어가는 게 재밌습니다. 오늘 이 인트로 영상 주인공 김집사님이라고 했죠. 김집사님. 우리 김집사님 이야기를 보면 참 많이 괴롭히던 팀장에 대해서 미운 마음을 품고 있던 거예요. 미운 마음을 품고 있던 거. 근데 먼저 자기의 그 미운 마음을 우리가 받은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미운 마음을 오히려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고 커피 한 잔 대접하는 그런 모습으로 표현한 겁니다. 이걸 어제 제가 제 와이프한테 영상 보여주면서 자랑했더니 이 와이프가 참 고마운 와이프예요. 이거 혹시 어린이용 애니메이션이냐? 스토리가 너무 어린이용 같다. 맞는 말이죠. 맞는 말이죠. 마치 그 히즈쇼 영상 같이, 오히려 히즈쇼 영상이 더 퀄리티가 더 좋은 것 같기도 해요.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직접적이잖아요. 그죠? 직접적이잖아요. 우리가 먼저 나로 하여금 힘들게 하는 사람, 네, 나로 하여금 마음 괴롭게 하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 다가가 보자, 다가가 보자, 따스함으로 다가가 보자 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에 보면요, 너희의 선한 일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래저래 많이 부딪히는 사람들이 꼭 한두 명씩은 있으실 거예요. 그 사람의 언행이 문제일 수도 있고, 그 사람과의 가치관이 문제일 수도 있고요. 그쵸? 그렇지만 어쨌든 그런 모든 종류의 부딪힘 가운데에서 한 가지 좀 전제를 했으면 좋겠어요. 대한민국만이 아니라 전 세계 80억 인구인가요? 그 80억 인구 중에 예수님이 필요하지 않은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 그 말은요, 내가 정말 싫어하는 그 사람도 예수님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다. 또 반대로 또 이야기해 볼까요? 80억 인구 중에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지 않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 팩트죠? 맞는 말이죠? 사실이죠? 네. 그러면 내가 싫어하는 그 사람도 하나님은 사랑하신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암송을, 아니, 암송이 아니죠. 묵상을, 이 묵상 영상을 아침에 보셨다면 저는 아침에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하루 동안 묵상을 하고 그 묵상을 하루 동안 적용을 해서 살아갈 테니까요. 아침에 보셨다면 떠오르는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에게 커피 한 잔 대접할 수 있는, 커피 한 잔 얼마 안 하잖아요. 그죠? 요즘 다들 어디 출근하기 전에 카페 한번 들렀다 출근하는 게 거의 국룰 아니에요? 저도 가산 디지털 단지에서 일할 때, 출퇴근할 때 일부러 한 15분 정도는 일찍 가서 이만한 1리터짜리 그 커피 한 잔을 사가지고 사무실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그 1리터짜리 커피 하나를 하루 종일 마셨어요. 여러분도 다 비슷하시잖아요. 탕비실에서 커피를 타다가 마시든 어쨌든. 그러면 내가 마실 커피 어차피 타야 되면 그러면 하나 더 해서 베푸는, 내가 받은 예수님의 사랑을 비록 커피 한 잔일 뿐이지만 그걸로라도 살짝 티라도 내주는 그런 모습 얼마나 좋을까요? 얼마나 좋을까? 여러분, 그래서 오늘도 숙제 드립니다. 먼저 묵상은 내가 과연 내가 받은 그 예수님의 사랑을 베풀면서 살았나? 과연 나는 내 모습을 통해, 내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삶이었나? 이걸 한번 생각해 보고요. 그렇다면 오늘은 내가 정말 이 사람은 안 될 것 같아요 하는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 생각하시면서 출근 전에 커피 한 잔, 내 거와 그 사람 거, 아메리카노를 안 드시는 분들이라면 다른 걸로 대체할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내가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커피 한 잔에 담아서 베푸는 그런 오늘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이 영상 묵상을 인도해가는 영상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여러분들에게 묵상을 위한 가이드라인을 주고 그리고 그 묵상을 적용하기 위한 숙제를 드리는 영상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하루 동안 나의 지난 날을 묵상하시고요. 그리고 나를 통해 예수님의 사랑이 조금이라도 전해질 수 있도록 내 커피에 내가 정말 싫은 그 사람, 그 사람의 커피까지 두 잔 들고 출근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